EK의 8528 제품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모듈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만큼 포트 수를 확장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전면부에 이제 3개의 확장 슬롯이 있고, 후면에는 이제 AC/DC 전원을 모두 지원할 수 있는 2개의 전원 슬롯이 있어서 전원 이중화가 가능합니다. 또 후면에 HSR PRP 확장 모듈을 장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프로토콜 부분은 OSF나 PIM 등 L3 routing 프로토콜과 함께 VRRP 이중화 프로토콜은 물론 데이터 센터의 기본 요구 사항인 IEC 61850 프로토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부가적으로 저희 어드밴텍에서는 자체 L2 이중화 특허 기술이 있습니다. X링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네트워크 중단 발생 시 최대 20ms 이하의 convergence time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때 얼마나 효과적으로 네트워크를 분할하고 또 그 분할된 네트워크 간에 또 어떻게 효과적으로 연동이 되고 또 일부 네트워크가 다운이 됐을 때 얼마나 빨리 신속하게 이중화 시스템이 가동되게끔 설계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